안녕하세요. 돈의 감각을 키우는 은행원 머니센스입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다 보니 제가 요즘 백패킹에 빠져 있어요. 저도 몰랐는데 백패킹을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삶의 여유를 가져다 줄 취미생활, 백패킹 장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제가 십이 년 전 자전거로 십팔 일 전국 일주를 했었는데 그때 해질녘 되면 근처 초등학교나 공원에서 텐트 치고 잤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 그렇게 오랫동안 휴가를 내기도 어렵고 해서 산이나 섬으로 등산이나 트레킹도 하면서 텐트 치고 잠도 자는 백패킹을 하면 좋겠다 싶어 백패킹 장비를 구입하게 됐죠. 저는 지극히 개인적으로 취미생활을 할 때 자전거라든지 등산이라든지 캠핑도 마찬가지고요. 처음부터 고가의 장비를 선호하진 않아요. 시작부터 고가의 장비로 시작을 하게 되면 금방 흥미를 잃더라고요. 애초에 저렴한 장비로 시작해서 실제로 써보면서 자기만의 스타일로 하나하나씩 장비를 바꿔나가는 게 더 좋더라고요. 뭐 이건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그리고 사람마다 취미생활을 즐길 수 있는 금전적인 여유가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금전적인 여유가 없는 특히 이십 대나 백패킹을 처음 시작하는데 높은 장비 가격에 망설이시는 분들을 위해 오십만 원대로 누구나 백패킹을 즐길 수 있도록 제가 직접 오십만 원 정도의 예산으로 백패킹 장비를 구입했어요. 뒤에 보이시는 게 제가 이번에 구입한 백패킹 장비예요. 당연히 내돈내산이죠. 아직 가장 중요한 텐트랑 배낭이 아직 안 왔어요. 우선 제가 구입한 장비를 소개할게요. 표를 보시면 이번에 구입한 장비예요. 당연히 가격은 저번 주에 구입했으니까 이천이십일 년 삼월 기준 새 제품 가격이고, 무게는 사이트 제원을 가져다 쓴 거라 조금 차이가 날 수 있겠죠. 제가 히말라야 안나푸르나를 등반했잖아요. 그리고 지리산 종주도 몇 번 하고 북한산을 주로 다녔는데 그 당시 오만 원도 안 되는 이름도 없는 배낭으로 다녔거든요. 그러다 보니 배낭이 불편했어요. 내부에 프레임도 없고 방수도 안 되고 뭐 그랬었죠. 그래도 그땐 젊기도 하고 등산 장비에 대해 몰라도 단지 산에 오르는 것만으로도 좋을 때라 뭐 감수하고 다녔는데 배낭의 중요성을 이제 안 거죠. 그래서 배낭은 많은 백패커에게 평가도 좋고 착용감도 우수하고 경량인 오스프리 레비티 육십 리터를 선택했어요. 무게가 무려 미디엄 기준 팔백구십 그램입니다. 알아주는 배낭 브랜드의 가격도 십오만 원으로 착하죠. 다음은 텐트예요. 텐트라고 검색창에 검색해 보시면 수백 가지가 나오실 거예요. 제가 선택한 텐트는 네이처 하이크의 네뷸라 투 이십 디 모델이에요.
숫자 이라고 써있는 건 이 인용 텐트라는 뜻이고 자립형 텐트예요. 폴대만 체결해도 텐트가 알아서 일어난다는 거죠. 인폴이 아닌 아웃폴로 사진과 같이 텐트 밖에 폴대가 나와 있는 형태로 설치와 철수가 더 빨라요. 예를 들어 비 오는데 텐트를 설치해야 한다거나 철수할 때 신속하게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더블 월 텐트로 싱글 월 텐트보다 결로에도 우수하다고 보시면 돼요. 무게는 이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되네요. 매트는 흔히 바닥에 냉기를 막아주는 기능을 하거든요. 폼으로 되어 있는 발포 매트, 펼쳐놓으면 자동으로 공기가 투입되는 자충 매트, 직접 공기를 주입해서 쓰는 에어 매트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가성비 가장 좋은 네이처 하이크의 발포 매트를 선택했어요. 가격은 만 구천 원 정도 되네요. 극동계로 백패킹을 다닌다고 하시면 자충 매트나 에어매트 추가로 챙겨가세요. 냉기만 잡아도 잘만 하니까요. 침낭은 두 개를 준비했어요. 하계용으로 네이처 하이크의 초경량 침낭 엘더블유 백팔십이고 얇기 때문에 최저온도 십오 도 정도일 때 쓰시면 될 듯 싶고, 일기예보상 그 이하로 떨어진다 싶으면 아베나키의 허그 덕다운 침낭 팔백 그램을 써주시면 돼요. 마이너스 십 도 이하의 온도에서는 침낭 두 개를 가져가서 하계 침낭을 레이어로 쓰시면 될 듯 싶어요. 이렇게 구매하시는 게 효율이 더 좋을 듯 싶어서 이렇게 선택을 했어요. 두 개를 다 가져간다고 했을 때 이 킬로그램가 조금 안 되고 침낭에 십오만 원 중반 정도 들었네요. 뭐 침낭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브랜드 있고 거의 솜털로 채워진 침낭은 생각보다 많이 비싸요. 적어도 삼십만 원 이상 하거든요. 제가 히말라야 갔을 때도 오천 고지까지는 오만 원 주고 산 벅 칠공삼 침낭에 옷 입고 뭐 핫팩 터트리고 잘 잤으니까 처음부터 비싼 침낭 구매하지 마시고 우선 이렇게 다녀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당연히 동계부터는 핫팩은 필히 비상 상황을 대비해 꼭 챙겨가시는 거예요. 좌식용 미니 테이블은 사만 원 정도 하는 베른 제품도 있지만 가성비 좋은 에이지엠 미니 접이식 테이블로 선택했고, 무게 차이도 많이 안 나고 디자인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서 선택했어요. 만 원이면 사니까 불편하게 바닥에서 식사하지 마시고 테이블에서 식사하시길 바래요. 코펠은 혹시 두 명이서 다닐 수 있기 때문에 퀸센스 스테인레스 코펠 팔 피로 선택했어요. 가격도 만 원이고 스테인레스로 구성이 알차요. 보시면 냄비 한 개, 팬 하나, 접시 두 개, 그릇 두 개, 찜판 겸 쟁반 하나, 파우치 한 개예요. 혼자 가신다고 하면 필요 없는 건 빼서 무게를 더 줄일 수 있겠죠. 스토브는 코베아 파워 나노 스토브예요. 제가 십 년 가까이 쓰고 있는 제품이니까 뭐 검증된 거죠. 무게가 백 그램이 안 되게 가볍고 화력 좋고 내구성도 좋아요. 이소가스로 작동되는 점만 알아두시면 돼요. 최저가 이만 칠천 원이네요.
동계는 크게 상관없는데 그 이외의 계절은 시원한 음료도 마시고 싶고 뭐 준비해온 음식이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쿨러도 준비해봐요. 탑앤탑 디팩 투 에스 사이즈로 선택하시면 돼요. 가격은 뭐 이만 원 선이고, 난 의식주 중에 식이 제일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미디엄이나 라지 사이즈로 선택하시면 돼요. 뭐 가격 차이는 크게 안 나요. 헤드랜턴은 크레모아 제품이 제일 유명하긴 한데 가격이 상당히 비싸네요. 저도 캠핑용으로 쓰고 있는 사이즈 큰 크레모아 제품이 있지만 쓰면서도 가성비가 좋다는 생각은 안 들더라고요. 가성비 가장 좋은 베이직기어 브이 삼삼공으로 선택하시면 돼요. 밝기는 삼백삼십 루멘이고 내장 배터리로 작동되며 무게가 칠십오 그램 밖에 안 돼요. 머리끈에서 랜턴만 따로 분리가 되기 때문에 텐트 내부에서도 편하게 사용 가능할 듯 보여요. 가격은 이만 원 정도 해요. 이렇게 준비하시면 총 금액은 오십오만 원 정도 나와요. 당연히 새 제품 기준 금액이기 때문에 중고로 저렴하게 구입하신다면 사십만 원대에도 장만하실 수 있고, 여기서 중요한 게 저렴하게 백패킹 장비를 구매했다고 무게가 상당히 무거운 것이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보시면 하계 장비 무게는 불을 써서 조리를 하는 화식의 경우 오 점 구 킬로그램, 불을 쓰지 않는 비화식의 경우 오 킬로그램예요. 하계를 제외한 계절의 경우 화식은 육 점 사 킬로그램, 비화식은 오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돼요. 여기서 극동계를 가시게 되면 방한의류와 침낭을 두 개 가져가야 하기 때문에 음식 제외하고 칠, 팔 킬로그램 정도 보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모든 운동과 취미생활의 경우 만족도가 장비의 가격과 비례하지 않아요. 장비의 무게를 줄일 생각보다는 체력을 키운다는 생각으로 백패킹을 하시면 좋을 듯 싶고, 아름다운 자연에 잠시 머무른다고 생각하시고 건강하고 즐거운 백패킹 되시길 바래요. 저도 장비 오는 대로 곧 떠날 예정입니다. 조만간 오십만 원 예산으로 구입한 장비도 하나하나씩 리뷰 올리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